Tyler on the mix.
얘는 굉장히 오래된 영상 스위처입니다. 영상은 스위처라고 많이 하는데 지금 이렇게 전환시켜주는, 그리고 전환시키는 방법도 바꿀 수 있습니다.
어.
지금 일단 한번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.
아. 우와.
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근데 오래된 거라서 너무 끝까지 가잖아요? 그럼 이렇게 영상이 깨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.
아.
당연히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까 요즘 쓸까요?
아니요.
안 씁니다. 게다가 여기 뒤에 있는 이 알씨에이 케이블도 사실 선생님도 아날로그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선생님한테도 좀 선 넘을 때는 <laughs> 이게 영, 알씨에이 우리가 배울 때는 알씨에이가 두 개짜리였잖아요.
어.
여기 세 개짜리입니다.
네.
근데 여기 노란색 보면 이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영상 송수신용 신호를 받고 이제 주는 그런 용으로 하나가 더 빠져 있어요.
어, 그, 어. 아.
그래서 이거는 선생님한테도 조금 선 넘은 아이입니다. 당연히 얘뿐만 아니라 얘도 사실 그러니까 소품용으로 많이 쓰지 공연용으로는 절대 쓰이지 않는다 정도로만 알고 있고, 그래서 또 선생님 백씨지 않습니까?
아. 오.
또 우리 가족분들 중에서는 백남준 선생님이 또 계시지 않습니까?
아.
그렇기 때문에 얘가 비디오 아트 느낌으로 해가지고 사실 두 개 샀었는데 하나는 여기가 이제 폐업을 하니까 버렸고 이거 하나는 가져가려고.
<laughs> 아. 아. 오. 오. <laughs>
얘 완전 옛날 거기도 하고 얘는 사실 공연용으로 많이 쓰였는지는 선생님도 잘 모르겠습니다. 요즘 공연용으로 쓰이는 건 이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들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얘를 이제 추적 추적해가지고 추적해본 결과 씨씨티비가 필요한 그런 공간들 있잖아요.
음.
그런 공간에서 쓰였던 것까지는 봤는데 공연용으로 쓰였는지는 선생님도 잘 모르겠습니다.
음. 재밌다.
레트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수밖에 없는.
이 느낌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아, 대박. 귀여워.
아, 됐다. 데모를 누르면 됩니다.
어, 뭐, 뭐가요?
자, 자동으로 바뀌죠?
아, 네.
지금 데모를 눌러, 눌렀는데 데모.
아, 귀엽다.
재밌죠?
와, <laughs> 귀엽다.
프로그램들을 써서 이렇게 전환을 시켜 놓는 거거든요.
네.
그 영상이라는 거. 그 무대 영상 있죠. 그런 것들은 그렇게 진행이 되고, 브이제이라는 직업 아십니까?
네.
아니요. 네, 들어봤어요.
비주얼 자키라는 직업인데요.
네.
비주얼 자키라는 분들이 여기 화면에 들어갈 그런 영상들을 할 때 디자인해 주시는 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보통 우리는 그러니까 아티스트 한 명을 더 섭외한다 생각을 해요.
음,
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영상을 매핑해주고 영상 감독님이랑 같이 해서 스위칭을 이렇게 해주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음.
쌤 업계 후배들 중에서 기획하는 친구들 중에서 이쪽으로 넘어간 친구들 굉장히 많아요.
어.
재밌거든 이거. 재밌기도 하고 꽤나 보수가 괜찮습니다.
아, 진짜요?
<laughs>